나와, 나와, 나와.
발 밑으로 줘야 돼. 땅에서 발 밑으로.
몇 분 경기야?
12분. 27분 경기.
아, 너무
너무 천천히 한 거 아니야?
엄청 천천히 아니야 이거는?
아, 재민이도 이런 거 하는구나.
저도 하는데 재민이라고 안 할까요?
재민이 인간적이네.
해결.
얼마 걸렸어 오늘?
오늘 좀 밟았어요. 8시쯤에 출발해갖고 4시간 걸렸어요.
아니야, 미안해.
<laughs> 개 찍혔어.
너무 들었다 내가.
영경 같이 가야 되도록. 같이 가야지.
영경도 혼날 때 혼나야지. 재민이가 있으니까.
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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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
가운데. 여기 내려와.
Good, good.
이제 올라가.
야야, 어디다 줘, 어디다 줘.
뒤도 있어. 뒤도 있어.
뒤에 다
뒤도 있어.
오.
얘가 없으니까 안 되네.
제대로 찍혔는데?
저희 둘이 없으니까 안 되는데.
아, 그니까. 수비가.
수고하셨습니다.
역시 수비가 탄탄해야.
수비가 탄탄해 공격이 되지.
너 근데 왜 자꾸 왜 돌격하냐?
저요?
앞에 빨간 그 무슨 천 있는 것처럼.
아니, 그럼 움직여줘요, 옆으로.
그래? 쏘리.
다치니까 계속. 그러니까 이게 여기 보면은 좁아갖고
갇혀서 벗어나려고? 어.
공을 딱 잡으면은 바로 안 뿌려주면은 갇힌단 말이야.
아. 아씨, 나 근데 앞에서 뭐, 어디 사이에 있을지 모르겠어. 나한테 주기 힘든가 봐.
일단 봐봐요. 보면은 지금 연기형 사이에도 두 명 이렇게 계속 가깝잖아요. 사람들이 수비가. 그러니까 저기서 바로 안 주면 두 명 바로 붙어.
나이스.
바로 저렇게 된다니까요. 바로 안 주면. 돌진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.
왔다.
<laughs> 와, 저거 뽀록이었다.
와!
<laughs> 잘못 맞았어, 저거.
노렸어?
이번 거 편집.
아, 이거 잘못 맞았어. 이거 잘못 맞았어.
통으로 드러내.
이번 통으로 드러내야 돼.
이게 바로 방송인의 자질이야. 알았어? 온에어일 때만 열심히 한다.
<laughs> On air야, 지금.
한 명 센터 가져야 돼. 아, 잘 잘랐다, 잘 잘랐다.
On air야.
올라와요. 어차피 안 되는 사람 올라와요. 저 때문에 안 올라와요. 올라와, 올라와. 어차피 저 때문에 못 올라요.
하나 겹친다 니가.
Good. 나가.
Good!
올라가 되겠다, 올라가 되겠다.
나이스 컷.
가운데, 가운데, 가운데.
Good!
오, 잘못 흘리면 좋된다. 괜찮아.
나이스. 짧은 거 맞아, 짧은 거.
위험하다.
둘이 겹쳐, 둘이 겹쳐.
위험하다, 아이가.
나이스 파.
아우, 나이스.
올라 돼 있다, 올라 돼 있다, 올라 빈다, 빈다.
동아 가.
오, 다쳐, 다쳐.
우당탕이다. 너무 우당탕이야. 좀만 스마트하게.
너무. 안 다치게, 안 다치게.
미안, 미안, 미안.
이거 지키세요. Kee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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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eep. Kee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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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eep 빼세요.
다시 뒤로, 다시 뒤로, 뒤로 다시 시작해.
빼세요, 씨.
우당탕이야, 우당탕. 에휴.
오케이, 반대! 재민씨! 없어, 없어.
뭐야, 왜.
놀자.
은경 가는.
오케이. 재민이 또 두 명 맞기 시작한다. 두 명. 재민이 또
또 재민이 형 믿기 시작한다.
두 명 맞기 시작. 한 명 빈단 소리야. 다시 한 번. 오케이. 됐어요. 한 번만 시켜.
에이! 오!
지렸다.
이야.
나 이게 왼발로 잠깐 고민했는데.
골이야?
응, 뿌려.
지렸다. 천천히 가요, 천천히, 천천히 가요. 좀 오면 가, 오면. 오케이. 우리도 호흡하고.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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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혼자야, 혼자.
오른발, 오른발, 오른발.
천천히, 호흡하고.
2대1의 좋은 예.
Good.
누구야? 우리야?
오케이, 로테이션 좀.
아, 너네?
네. 2대1 한번 끄자. 상대팀 수비 안 해.
반대 뛰어.
아, 상대팀 너무 쉬운 상대잖아. 완전 빡빡하게 안 하네.
어제 행복축구하고 왔다니까요.
너 거기 여기 조만치 갔는데 아무나 안 보고 있어.
살짝 빼. 오.
더 심한 거 보일까요?
나다. 계속, 계속. 천천히 하세요, 천천히 하세요.
뒤에 온다,
뭐야, 이거.
그렇지, 뒤에.
이건 뭐야?
오른발.
뭐, 소꿉놀이 하고 왔어? Good!
와, 야, 이거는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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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Good이라면서요.
어, 아니. 저게 가야 good이야.
얘가 작아요, 근데.
여기 좀 작은가?
네, 작아요. 엄청 작아요.
5대5인가?
네, 5천.
나의 cutback이에요, cutback.
미안해, 저질에서 미안해.
와, 이거 씨. 와, 대박이었다, 이거.
아이고, 쏘리, 쏘리.
뭐야, 이거 왜. 아, 이렇게 와. 그냥 가지. 드리블 치지.
사사사사사사사사사사사사사. Good, good. 오! <laughs> 팀한테 혼나.
아까 내가 돌진당해서.
아까 나 여기 올라탔는데 내가 이상했어, 느낌.
저번에 한번 너무 빨았는데. <laughs>
어?
전환, 전환.
아,
누구 하나 삭가시지 않았어요? <laughs> 형 아니에요?
나 아니야. Good! 아우! 좋았어. 좋은 전개야. 어, 연결. 아니래. 아니래, 아니래. 아니래잖아. 이거 아닌 결과야.
저번에 언제였지 한번 싹 해줬는데. <laughs> 아니, 깜짝이야.
내가? 좋아! 에헤이! 맞고 할게요!
형은 오늘 뒤로 갔잖아요.
응?
오늘 뒤로 갔잖아요. 얼굴 뒤쪽으로 갔잖아요.
뭘?
아까 올라탈 때 얼굴 앞쪽으로 탄 적 한 번 있었거든요, 저번에.
어.
그거 아니에요?
야하겠다.
에?
야하겠다.